드릴 없이도 설치할 수 있고 심지어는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설치할 수 있는 이동 손잡이가 있어요. 진짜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레이몰입니다. 오늘은 안전손잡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안전손잡이는 보행이 불안정한 분들을 위한 제품인데요. 주로 앉았다 일어날 때 잡고 일어나는 동작을 보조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낙상 예방에는 또 안전손잡이만큼 중요한 게 없죠. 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안전손잡이는 일 년에 열 개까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얘는 왜 일 년에 열 개까지 드느냐? 그만큼 낙상 방지에 도움이 되니 많이 쓰시면 좋다는 뜻 아닐까요? 안전손잡이는 설치하실 장소에 따라 형태와 디자인을 골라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지용구로 등록된 제품 수도 가장 많은 품목이 바로 안전손잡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 복지용구로 등록되어 유통 중인 안전손잡이 제품 종류가 자그마치 백 가지입니다. 벽 부착식 설치형 안전손잡이부터 보실 텐데요. 설치형은 콘크리트 벽이나 타일에 설치할 경우 설치면의 손상을 방지하려면 가급적 설치 기사님에게 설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비앙의 C 시리즈는 손에 닿는 부분이 참나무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스테인리스 제품들보다 디자인도 확실히 고급스럽죠. 금속 재질보다는 아무래도 잡을 때 차갑지 않아서 좋기도 합니다. 제품명이 씨엘로 시작하면 세로 설치형, 씨더블유는 가로 설치형, 씨이는 가로 세로 겸용입니다. 손잡이 모서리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진 안전손잡이와 비교하면 덜 미끄럽겠죠. 지금 보시는 이 제품명이 씨더블유 사백이니까 가로 설치형이죠. 손바닥이 닿는 부분이 널찍하게 디자인된 점이 특징입니다. 야광 필스 커버가 있어서 밤에도 잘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가는 사만 이천백 원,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 육천삼백십 원입니다. 세비앙의 씨이 사육공은 경사진 곳의 각도를 원하는 대로 꺾어서 설치할 수 있는 자유각도 설치형 제품입니다. 총 길이는 백팔 점 사 센티미터인데 꺾이는 부분을 기준으로 육십이 점 삼 센티미터, 사십육 점 일 센티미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씨이 사사공은 사십이 점 삼 센티미터와 사십육 점 일 센티미터로 총 길이가 팔십팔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씨이 사육공의 가격은 오만 구천삼백 원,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팔천팔백구십 원이고 씨이 사사공의 가격은 오만 칠천오백 원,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 팔천육백이십 원입니다. 뭐 큰 가격 차이는 없지만 설치 면적을 잘 따져보시고 골라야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변기 설치용 안전손잡이는 엠씨텍의 엠에스에이치 오공오를 보겠습니다. 정가는 이십이만 원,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삼만 삼천 원입니다. 무타공 완제품 설치라 간편하고 원터치로 팔걸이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고 축광 스티커도 있어서 야간에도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하실 때 변기 옆에 벽 설치형을 하셔도 좋지만 사정에 따라서 타공하지 않고 설치하시려면 이렇게 생긴 제품이 좋습니다. 또 증상에 따라서 지탱하고 일어나시기에 변기 양쪽에 손잡이가 있는 이런 형태의 안전손잡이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실제로 여러 개 설치되어 있는 기둥형 안전손잡이를 볼까요? 세비앙 씨브이 백인데요. 배송되어 올 때는 박스도 너무 길고 무거워서 깜짝 놀랐습니다만 침대 옆, 식탁 옆, 소파 옆 등 자주 움직이시는 동선에 따라 어디든 바로 이동해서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수평 가늠자까지 이렇게 있어서 이동해서 설치하는 것도 쉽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삼천 원인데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안전손잡이는 일 년에 열 개까지 구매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낙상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낙상은 정말 순간에 대한 영원한 후회가 됩니다. 넘어지신 후에 아, 그거 해둘걸 해봤자 소용이 없죠. 조금이라도 어지럽거나 보행이 불안하신 분들은 꼭 안전손잡이를 설치하시기를 강하게 매우 간절히 추천드립니다. 독립형이라고 된 제품들은 묵직한 철판 위에 설치된 안전손잡이입니다. 쓰실 곳의 상황에 따라 독립형을 쓰셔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기둥형이 시야를 가리는 게 싫으신 경우나 소파나 침대 옆에 주로 사용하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침대를 싫어하셔서 바닥에서 주무셨는데요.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오신 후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바로 요 대구정공의 디지피 공공공이를 정말 요긴하게 쓰셨어요. 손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도 바닥에서부터 삼 단 손잡이를 팔꿈치로 짚고 일어나시더라고요. 디지피 공공공이의 가격은 정가 십오만 팔천 원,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기준 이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조립하다가 파이프 놓쳐서 저처럼 발가락 찢지 마시고 천천히 조립하세요. 복지용구는 아닙니다만 흡착식 안전손잡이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흡착식 안전손잡이는 네덜란드 비틸리티의 제품입니다. 두 개의 강력한 흡착판이 잘 붙었는지 나타내주는 표시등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초록색이면 설치가 잘 된 상태고요. 만약 붉은색이라면 표면이 거칠거나 이물질이 있어서 제대로 흡착이 되지 않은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럴 땐 클립을 풀고 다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되도록 매끄럽고 단단한 면에만 사용하셔야겠죠. 지금 보신 비틸리티의 흡착식 벽 손잡이 사십구 센티미터는 복지용구가 아니라 일반 제품이며 가격은 칠만 삼천 원입니다. 네, 이번 시간엔 다양한 안전 손잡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은 국내 최대 시니어 전문 그레이몰에서 모두 직접 보시고 비교하시고 주문하시고 직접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니어에 대한 모든 것, 그레이몰.